왜 우시는 거예요 지금? 예?
우와, 이 차는 뭔가요? 저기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떤 일로?
이 차 뭐예요?
이 차요?
네.
차죠. 뭐예요?
어?
이 차가 뭐라뇨?
나린이다.
저희 어디 가는데 누구세요 근데?
와, 짐 다 싣고 어디 가요?
네. 네, 들어가세요 이제. 저희는 바빠가지고 이만 갈게요. 얘들아 안녕해줘 아줌마한테.
안녕, 아줌마 안녕.
안녕, 안녕해줘. 어.
와, 문도 자동문이야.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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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여러분, 이거는 차 광고가 아니고요. <laughs> 저희 오늘 독채 펜션에 놀러 가거든요.
네, 그것도 할머니 할아버지 태워서.
네. 맞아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코로나 때문에 일 년 동안 집에만 있었죠.
네. 네. 네, 그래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도 태우고 가려고.
맞아. 너무 답답해 하셔가지고 효도 관광을 못해요. 밖에 못 나가서 펜션 안에서 즐겁게 놀다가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고!
고고!
나린이.
고고!
아, 할머니, 할아버지 나와 계신다. 아니, 연두색 박스는 뭐예요?
아, 김치예요.
나다리 김치만 먹어야 되나봐.
아, 나 김치 좋아해. 김치, 김치.
어, 김치만 먹어요?
할머니가 좋아하는 거.
김치만 먹어 가서. 어, 절대 다른 거 먹으면 안 돼.
응?
자, 도착했습니다. 나다리 벌써 들어가가지고 지금. 짜자잔, 제가 준비했습니다. 우리 엄마, 할머니 나리 닮으면 벌써 신나가지고 올라갔어.
와, 이게 뭡니까? 오!
수영장이죠. 빠질 수 없어.
풀이네요, 풀?
아, 이런 것도 막 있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오!
쟤네 지금 왜 좋아하는데? 왜 좋아하지? 나다리! 오! 뭐야? 내가 예약할 때 이거 없었는데?
오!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거 없었는데 생겼나봐. 대박!
노래방.
노래방 있어?
노래방이 특실이에요, 특실. 예?
할머니 좋으십니까?
여러분, 네, 좋아요. 여러분 여기 진짜 좋아요.
근데 왜 카메라만 찍으면 이렇게 <laughs> 말, 말투가 왜 이러세요? 엄마 아빠가 좋아하니까 좋네.
예, 예.
우리가 차 타고 삼 분이면 갔었는데 이제 이사 가면 한 달 있다 이사 가면 한 시간 걸리잖아.
그렇죠. 왜 우시는 거예요, 지금? 예? 우시는 거예요? 뭐예요? 왜 웃어요?
자주 갈 건, 아니 자주 갈 건데 뭐. 자, 우리 다린이 지금 뭐 하세요?
초상화 그려, 할머니.
초상화? 할머니 초상화?
응. 카메라 끄세요, 얼른.
알겠어요. 왜요?
아니, 작품 지금 공개 안 돼요.
아, 지금 공개 안 돼요?
네. 할게요.
아, 이렇게 해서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오!
완전 똑같아. 여기 점까지, 이 턱에 점.
그다음
여기 점. 혹시 저기요 화가세요?
화가?
저기요 화가시냐고요?
화가는 아닌데요.
화가는 아니에요?
여기 여기다
네, 그냥
할머니 이거 돈 주고 사셔야겠어요.
붙여놓게. 할머니 할머니 사랑해요. 그걸 써줘.
에? 저기요 안 들려요. 돈 주고 사셔야겠다고요.
네, 우리 다린이가요.
또 카메라 의식한다.
그림을 너무 너무 잘 그려요.
또 얼음, 얼음.
하실 분은 여기에 앉으세요.
<laughs> 다음 손님 받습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바로 이동해. 하나, 둘, 셋. 오, 뭐 이렇게 점까지 나고도. 야! 할아버지 실물이 더 잘생겼다. <laughs> 이거, 이거, 봐봐요. <laughs> 할아버지 너무 좋아하시는데?
잘 그렸는데.
잘 그렸다. 우리 나린이는 지금 슬라임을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요. 이, 마, 이 나린이 맞은편에는 <laughs> 둘이 뭐해요? 지금 칼국수 만들어? 면 뽑아요? 수영 안 해요, 수영?
할 거야.
여기까지 슬라임을 가지고 왔어요? 슬라임하고 수영이 뭐, 왜 이렇게 생겼어? 어?
챙긴 이유는 여기서 하려고.
어? 여기서 하려고? 자, 드디어 물놀이 시작합니다. 다린이! 아니, 야! 나린이! 하나, 둘. 어, 밑에 다린이가 있는데요. 저기요. 아! 왜 나와요? 아까 나오면 추워요.
튜브 왔다.
아, 튜브.
<laughs> 튜브. 어? 토깽이 방금 들어간 거예요?
네.
그 뭐 이렇게 얌전하게 들어가? 좀 재밌게 좀 들어가지. 자, 튜브에 제가 확인해 볼게요.
여기 조그만 튜브, 흰색.
예, 흰색 튜브에 여기서 자, 아 여기 한번 앉아볼게요.
흰색 조그만 튜브. 앉는다고요?
네, 앉아볼게요.
아, 그래요.
그게 재밌겠다.
앉아봐요.
자, 앉아볼게요 여기서. 야, 이거 너무 높은데?
어.
여기에서 할까?
네, 여기.
예? 이거 너무, 너무 높은데?
<laughs> 여기서 해요.
자,
나린이, 앉아야 된대.
해봐요. 오!
아!
오!
조금 앉았어.
십 점 만점에 칠 점!
어, 아, 팔자.
칠 점! 자, 아빠, 아빠.
어.
점수가 없어요. 못 앉았기 때문에. 자,
아니, 저기랑 다른데? 아빠, 갑니다!
해보세요. 네. 뭐야! 뭐야, 뭐야! 어? 해봐요, 해봐요. 오!
자, 이제 나린이, 다린이랑 할아버지 수영 대결. 얘들아, 할아버지가 바닷가에 살아가지고 수영 엄청 잘해.
우와. 우와, 저, 저 벽에서, 벽에서.
이야! 다린아! 할아버지 이겼어! <laughs> 자, 이번에 할아버지 다린이 점수 대결. 하나, 둘, 셋. 오, 다린이가 이겼어. 다린이가 이겼어, 다린이가. <laughs> 아니야.
아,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자, 지금 이제 저녁 먹으려고 합니다. 언제나 그렇듯 바베큐.
오.
근데 위에 왜 이렇게 소란스러워요? 나린 리포터 출동하십시오.
뭐 하나 한번 가보세요.
여기 지금 노래 부르는 것 같은데요? 노래, 노래. 노래하고 있군요. 아니요. 노래하고 있군요. 노래하고 있군요.
노래하고 있어요?
네.
우리 밥 준비하는데?
네.
벌써부터?
네.
자, 된장찌개도 나왔습니다.
오. 된장찌개에 무슨 랍스타가 들어가요?
몰라요, 그냥 했, 해봤어요.
그냥 해봤어요?
네.
사랑해.
우리 나린씨가 여기 상차림 다 도와줬어요.
자,
저기 저 두 분은 아직도 안 내려오네. 우리끼리 다 먹어야 되겠어. 아니, 우리끼리 다 먹으려는데 왜 내려오세요? 두 분이 노래만 계속 부르시지.
소고기 냄새 맡고 내려오신 거 아니에요 혹시?
응, 소고기 냄새도 났지.
예?
불고기 냄새 맡았어?
응.
자, 우리 다린씨 한우 먹방. 한우 먹방.
할아버지, 할, 할아버지는 못 찍어 먹어.
소금이요?
어, 할아버지 드리게요?
아이고 우리 다린이.
오늘 환상의 짝꿍입니다, 두 분이서. <laughs> 두 분이서 환상의 짝꿍.
아유 더 맛있어 다린이가 주니까. 와,
맛있어, 맛있어?
응.
짱.
자, 지금 밥 먹고 노래 부르러 왔는데 우리 다린이, 어, 여기 올라와서 올라가서 올라와서 무대에서. 다린아, 근데 이게 신나는 노래는 아닌 것 같은데? 저기요, 이거 신나는 노래 아닌데.
그냥 되는 대로 하는 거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지나가버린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어린 시절에
토깽이네.
아줌마 아저씨들 뭐 하세요?
게임. 게임. 근데 오늘 핫초코.
이건 뭐야?
근데 오늘 잘 곳, 오늘 잘 곳 할머니, 할머니 방.
어. 왜?
왜긴?
할머니!
네?
애들 왜 할머니랑 자요?
이거 해줬어.
뭘 해줘?
나도 처음 듣는 소린데요. 나랑 자고 싶대요.
좋으니까!
초콜릿 안 주신단 말이야!
사지 사줘.
너 할머니랑 자니까 할머니한테 해달라 그래. 난 몰라.
할머니 나 해줘.
난 몰라. 난 간다. 안녕. 치사해. 나빴어. 가래, 가래. 여러분, 할머니가 있으니까 버림받았습니다. 저는 오늘 외롭게 인사를 드릴게요. 다음에 만나요.